안녕하세요. 룰루입니다. 오늘은 비교적 신규 상장한 채권 커버드콜 ETF 하나와 1월 16일 상장 예정인 나스닥 커버드콜 ETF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KBSTAR 미국채 30년 커버드콜 합성 ETF입니다. 많은 채권 투자 전문가들이 앞으로 미국 금리가 하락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는데요. 채권 투자를 해보신 분도 있으실 테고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아주 간단하게 완전 요약해서 투자 포인트를 설명해 드리면 금리가 내려가면 채권 가격은 상승하게 된다는 것 하나만 아시면 됩니다. KBSTAR 미국채 30년 커버드콜 합성 ETF는 금리 인하 시기를 노려 수익을 추구하고자 출시한 ETF입니다. 미국 연준의 기준금리 과거 사이클을 보면 금리 인상 시기를 지나서 동결이 된 다음 다시 인하로 가는 데까지 평균 7개월이 소요된다고 나옵니다. 앞으로 금리 인하 시기를 대비해서 미리미리 채권에 투자하거나 채권 투자가 어렵다면 ETF로 대응해 보는 것이 좋겠죠. KBSTAR 미국채 30년 커버드콜 합성 ETF는 미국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TLTW의 한국판 ETF인데요. 기초 자산을 매수하면서 콜옵션을 매도하여 옵션의 수익을 얻는 방식의 수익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초 자산의 가격이 소폭 상승하거나 횡보할 경우에는 옵션 수익만큼의 추가 수익이 발생하고요. 기초 자산의 가격이 하락할 경우 옵션을 매도한 만큼 손실폭이 감소되지만 기초 자산의 가격이 급격하게 상승할 경우 상승폭이 제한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월 분배금을 많이 주는 커버드콜 ETF의 경우 일반적으로 ATM 콜옵션을 매도하는 방식을 사용하는데 반해 KBSTAR 미국채 30년 커버드콜 합성 ETF는 102% OTM 콜옵션을 매도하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ATM 옵션이 OTM보다 프리미엄이 좋은데요. 과연 KBSTAR ETF에서 제시한 연 10.5% 수준의 프리미엄을 줄 수 있을지 제가 매달 조금씩 매수해가면서 월 배당금을 제시한 대로 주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TIGER 미국테크TOP10 플러스 10% 프리미엄 ETF입니다. 제가 투자하고 있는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커버드콜 합성과 유사한 ETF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다른 점은 나스닥 상위 10개 종목으로 기초 자산을 제한했고 추가적으로 옵션 비중을 40% 내외로 제한해서 커버드콜의 단점인 급격한 상승장에도 60% 정도는 따라가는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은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커버드콜 합성 ETF의 단점을 어느 정도 메워줄 수 있는 ETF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타이거 미국 테크 탑 10 플러스 10% 프리미엄 ETF는 위에 설명드렸던 KBSTAR 미국채 30년 커버드콜 합성 ETF와는 다르게 ATM 콜옵션 매도 전략을 수행하는데요. 분배금을 많이 주기 위한 전략으로 보여집니다.
타이거 미국 배당 플러스 7% 프리미엄 다우존스도 위와 같은 ATM 콜옵션 매도를 하는 커버드콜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ETF 소개 문서에서는 대략 월 0.83%, 연 10% 수준의 월분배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특이한 점은 배당 기준일이 월말이 아니라 매달 중순 15일로 배당 기준일을 잡고 있는데요. 다른 월배당 ETF들과 함께 투자하면 한 달에 두 번 배당을 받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겠네요. 나스닥의 상승을 어느 정도 따라가면서 고정적인 월 수익을 얻고자 하는 투자자에게 괜찮아 보이는 ETF입니다. 정말 괜찮은 월배당을 주는지 확인하기 위해 타이거 미국 테크 탑10 플러스 10% 프리미엄 ETF도 조금 매수해 볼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신규 커버드콜 ETF 2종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봐요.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